6번 3차식이 주어졌고 이렇게 모양이 된다는 얘기잖아. 근데 이게 항등식이니까 우리 많이 봤던 것처럼 요 뒷부분 x 플러스 1의 3승, x 플러스 1의 제곱, x 플러스 이렇게 똑같은 거에 3승, 2승, 1승으로 되면 뭐 얘가 0이 되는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으로 한 다음에 계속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 나머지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 얘가 되잖아. 그래서 이제 얘는 좀 틀린 게 이쪽이 전개되어 있으면 편할 때 전개가 안 돼 있으니까 먼저 전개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 될 거고, 전개해주면 x 3승 플러스 4x의 제곱 플러스 3x가 되잖아. 그치? 그러면 이제 얘를 조립제법 한다는 얘기지. 1, 4, 3, 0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로 계속 조립제법 하면 되니까 쭉 그어놓고, 한 번, 아마 두 번, 세 번 할 것 같아. 세 번. 누구로? 마이너스 1로. 그럼 1 내려온 다음에 1, 1은 마이너스 1, 3, 1, 3은 마이너스 3, 0, 1, 0은 0, 0이네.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1로 하면은 1, 마이너스 1, 2, 마이너스 2, 여긴 마이너스 2가 될 거고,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1로 하면 1, 1, 1은 마이너스 1, 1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렇게 하면 얘가 A, 얘가 B, 얘가 C, 얘가 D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얘는 A가 1, B가 1, 빼기 1, C가 마이너스인데 빼기 마이너스 2, D가 0이니까 여기가 더하기가 돼가지고 답은 2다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답은 5번. 이렇게 간단한 문제네.